조유민, 여기까지만 가.
네?
어, 어, 죄송합니다. 어? 저기.
네?
지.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게 지...
우리 학교? 너 얼굴 기억했다. 내가 지금 바빠서 그냥 가는데 다음에 만나면 죽을 줄 알아?
그, 그게 아닌데. 아.
아, 김다솜, 왜 언제 와?
미안. 오다가 어떤 미친 변태를 만나서.
변태?
어, 갑자기 내 치마를 확 내리는 거 있지?
이건 변태가 아니라 범죄.
어? 나도 아까 어떤 남자가 내 우산에 쓱 들어와서 어깨 감쌌어.
혹시 그 남자 키 크고 희끄무리하게 생기지 않았어?
그런 거 같아.
그걸 그냥 냅뒀어? 나 같았으면 아주 반 죽여놨을 텐데.
우리 학교 같은데 다음에 찾아서 죽여놓게.
죽이러 같이 가자.
나 죽이는 거 구경 갈래.
암튼 다들 신분증 챙겨왔지?
응.
어? 내 지갑.
설마 잃어버렸단 건 아니지?
지갑에 신분증 있는데.
일단 가서 사정을 얘기해보자.
안 돼.
아줌마. 네?
나 아줌마 아닌데.
그럼 학생님?
나 학생도 아닌데.
그럼 뭐라고 불러요?
그냥 임대업자니까 사장님 해.
이 집 사장님 거예요?
그럼.
초딩 같은데 건물주. 쩐다.
초딩이라고는 하지 말자.
암튼 저희가 이 친구 신원 보장한다니까요.
그래도 신분증도 안 보고 계약서를 어떻게 써? 요즘 전세 사기다 뭐다. 아, 난리다 이가.
그건 보통 임차인이 당하지 임대인이 당하는 경우는 없잖아요.
아니, 나 예전에 부동산 사기.
그건 다른 세계관.
근데 사장님 진짜 몇 살이세요?
너희들보단 많다.
어떻게 안 될까요?
아, 주민센터라도 다녀와.
지금 몇 신데요? 진작에 닫았죠.
그건 너희들 사정이고 나는 신분증도 안 보고 함부로 계약서 도장 못 찍겠는데. 요즘이 어떤 세상인데.
너무해.
아무튼 안 된다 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변태?
우산 아저씨?
서보성? 아니, 여기 여자 하숙집 아니었어요?
나 그런 거 쓴 적 없는데.
그래도 모르는 변태 아저씨랑 어떻게 같이 살아요?
아휴, 넌 진짜 밖에서 뭐 하고 다니는 거냐?
아, 맞다. 이거.
어? 내 지갑.
이거 주워주려다 신발끈 밟고 넘어지는 바람에.
아, 그래도 정확히 치마를 잡고 내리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뭐 저도 오해해서 미안해요.
생각해보니까 나도 아까 보성이가 조유민 하면서 우산으로 들어온 것 같아.
네, 뭔가 이 친구하고 닮아서.
에휴, 어떻게 넌 십 년 친구 얼굴을 헷갈리냐?
근데 우리 진짜 가끔 자매냐고 하는 사람 있지 않아?
그래도 나랑 헷갈리는 거 서운해.
지갑 찾아준 건 고마운데 암튼 남자랑 같이 사는 건 좀 너무한 것 같아요.
나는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럼 누구들끼리 다수결해.
난 반대.
난 찬성.
저는 당연히 찬성.
뭐 보성이는 십 년 동안 친구여서 같이 사는 거 솔직히 상관없다 생각하는데 다솜이도 이정이도 심지어 사장님도 다들 귀엽고 이뻐서 걱정. 어? 내가 무슨 생각하는 거야? 보성이가 다른 여자한테 빠지든 말든 무슨 상관인데. 아무튼 여자 셋, 아니 사장님까지 여자 넷이랑 보성이가 같이 사는 건 안 돼. 전 반대예요.
아싸.
조유민.
우리 십 년 우정
난 너 얼굴 마주하는 것도 싫어.
너무해.
그럼 이 대 이로 동점?
나도 찬성.
사장님이 참여하는 게 어딨어요.
아니 왜? 나도 같이 사는 사람인데.
그럼 이 대 삼으로 보성이도 같이 사는 걸로?
같이 사는 걸로 결정!
다행이다. 어? 왜 다행이야? 진짜 싫어.
너 내가 그렇게 싫어?
어.
알았어.
아, 그게 막 다 싫다는 건 아니고.
됐거든.
너 내 방에 들어오기만 해봐. 죽는다.
안 들어가.
근데 보성이 여친 있어?
아니.
그럼 나랑 사귈래?
어? 어?
이정아, 너 이런 스타일 안 좋아하잖아.
내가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데?
착하고 따뜻한 사람이라지 않았나?
보성이 착하고 따뜻한 사람 같아.
어떻게 알았지? 보성이 진짜 착하고 따뜻... 아니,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라. 아, 안 돼!
너가 왜?
그게... 그러게, 내가 왜 이러지? 아, 암튼 모르겠고 사귀는 건 막아야 돼. 같이 하숙하는데 임차인끼리 사귀면 도, 동거하는 거 아니야? 어? 말하고 나니 그럴싸한데?
그럴싸한데.
난 상관없지. 아나. 강희정, 정신 차려. 쟤 변태라니까?
변태 아니라고.
어쨌든 사귀는 건 당사자 마음이니까 보성이가 결정하게 하자.
아니, 그래도 같은 임차인.
그래서 넌 어떻게 생각하는데?
싫은 건 아닌데 본 지 삼십 분도 안 됐는데? 나는 아직 이정이를 잘 모르기도 하고.
니 무슨 조선시대에서 왔나? 남자가 뭐 이래 신중하노? 나 같았으면 와 게이득하면서 바로 사귀다 그냥.
사장님.
너 아까부터 참견하는 게 이상한데. 혹시 보성이?
아, 아니거든요? 저 이런 키만 커서 멀끔한 스타일 딱 싫거든요?
너가 어떤 스타일 좋아했지?
보성이랑 반대면 키 작고 얼굴 크고 까맣고.
고릴라?
어, 나 고릴라 같은 남자가 이상형이야.
나 아는 애 중에 로랜드 고릴라 같이 생긴 애 있는데 소개시켜줄까?
네?
혹시 털보?
그건 다른 세계관.
그래서 보성이 마음은?
아 맞다, 이정이 고백했었지?
아, 지금 흐름으로 봐서는.
마 그냥 받아줘라. 니 여기서 고백 안 받잖아. 나중에 손주한테도 얘기한디. 할아버지가 고이 때 개여신한테 고백을 받았는데 내가 그때 잠시 미쳐가지고 고백을 쳤어. 망했다 망했어. 이러면 손주 교육에도 안 좋아.
아, 사장님.
아 왜 자꾸 물으는데?
아무튼 나는 미안. 사귀기엔 서로 너무 모르는 것 같다.
와, 저렇게 이쁜 애를 거절한다고. 하여간 요즘 웹드 남자들은 싹 다 거절하니까.
그럼 좀 더 알아가면 고백 받아줄 거야?
뭐 그럴 수도 있겠지?
앞으로 많이 알아보자.
넌 많이 알기만 하면 다 사귈 거야? 서보성 진짜 싫어. 바람둥이.
야, 조유민!
이젠 나도 알겠는데 넌 어떻게 변태가 눈치도 없냐?
변태랑 눈치랑 무슨 상관인데. 이렇게 내 하숙 생활은 시작되려 하고 있다. 그리고 나 변태 아니라니까? 어, 뭐야?
잘 잤어?
서보성 아직도 자? 변태.
아니 이건 이... 이정아.
응?
너 앞으로 나 따라다니지 마.
왜?
아무튼.
나 싫어?
응, 싫어.
대충격.
싫으니까 그만하라고.
그래도 계속할래.
하지 말라니까.
보성이 좋아.
야, 어디 만지는 거야? 야, 하지 마.
것들이 진짜.
진짜 하지 마.
야! 넌 안 떨어져?
아.
어, 알아서 먹을게.
아.
그걸 또 먹냐?
어?
겁나 떨어져. 너네 밖에서도 꼭 이래야겠어?
그래서 뭐.
딱 붙어있는 거.
아무리 떼어내도 이정이가 붙어서.
너가 우유부단해서 그래.
뭐가 우유부단한데?
딱 잘라 거절 못하니까 이정이도 그러는 거 아니야.
나 이정이한테 그만하라고 맨날 얘기하는데?
짜증나.
조유민!
보성아! 보성아!
밥 먹었어? 조유민! 안녕?
아, 숨 막혀.
한쪽은 우유부단해, 한쪽은 너무 솔직해, 한쪽은 너무 안 솔직해. 대환장 파티네 그냥.
어떻게든 해야 하지 않을까요?
내가 오늘 모이자고 한 거는
이대로는 도저히 숨막혀 못 지내겠어서.
과한 참견이겠지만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다.
뭐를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너네 사겨?
아니?
오늘 아침에도 고백했는데 차였어.
다 같이 사는 집에서 이렇게 붙어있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그쵸. 떨어지라니까.
이정이도 안 사귀면 좀 떨어지는 게 낫지 않을까?
나 내일부터 쭉 떨어져 있는데?
왜?
나 내일부터 부모님 계신 일본으로 돌아가.
뭐?
왜 얘기 안 했어?
미리 얘기하면 제가 보성이한테 이러는 게 어차피 갈 사람이니까 하고 그냥 받아줄 것 같아서요.
그렇게 말했으면 나도.
일본 가기 전까진 어떻게든 보성이가 날 좋아하게 하고 싶었는데.
아, 널 싫어하는 건 아니야. 이성으로 좋아하는 건 아직.
알고 있으니까 자꾸 팩폭하지 말아줄래?
미안.
미리 얘기했으면 송별회라도 준비했을 텐데.
괜찮아요. 대신에 오늘 하루만 너도 나 안아주면 안 돼?
오, 응.
어떻게 우리한테도 얘기를 안 하냐?
미안.
혹시 한국 오면 연락해리.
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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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좋아했어.
응. 고마워.